경기력을 자, 결과를 쉽게 예측할 수 없다는 점, 그게 바로 축구의 매력이죠. 오늘도 축구의 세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 해설을 맡아줄 이병철 해설위원 나와 계시고요.
와우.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와우.
자, 오늘 중요한 경기죠.
와우.
원하는 결과를
와우.
아이고, 까비.
가져오면 승격 매치로 향할 수 있습니다.
뭐야? 어,
자, 오늘은 어떤 경기가 또
아파요.
왜 맞았어요?
펼쳐질지 정말 기대됩니다.
네, 승격 매치 진출 여부가 걸려있는 경기입니다.
와우.
오늘 패배하지만 않는다면
아.
이런 젠장!
승격에 도전할 수 있는데요.
<laughs> 이런 젠장!
선수들도 이를 의식하고 아마 오늘 경기를 치르겠죠.
이렇게 있고.
자, 줄만한 곳을 찾습니다.
아이,
어, 나이스.
아, 라인을 잘 컨트롤하고 있어요. 위치를 잘 잡았습니다.
어, 나, 뭐야, 내가, 나야? <laughs> 왜 나야?
올리세요.
자, 누구, 누구, 누구?
여기.
자, 핑구님 먼저 노려볼게요.
자, 올립니다. 넘깁니다. 자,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볼 처리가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어이구. 헤딩이 내가 밀리네.
오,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는데 공격을 막아냅니다.
찍는 헤딩이었는데.
잘 연결됩니다. 해결해야죠.
아이고, 아까비.
슈팅! 수비가 버티고 있었습니다. 파울 아닙니다. 계속합니다. 공간을 봤습니다. 자, 다가오는 선수 여기서 주심이 페널티킥을 선언합니다.
아이고, 오, 페널티. 나이스, 나이스.
봤어요? 다이버급 넘어짐이었어.
어우, 배워야겠어, 이건.
오늘 경기에 첫 득점이 나올 수
아이고, 옥진님 어서 오세요.
슛!
있을지.
지금 하는 중이라 기다려주세요.
골 들어갔어요. 자신
오늘도 걸어야지.
오늘 경기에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젠장, 내가 뛰어야 되네.
아, 그래도 수비할 때는 뛸게요.
아, 오케이.
<laughs> 공격할 땐 걸을 거예요.
일단 뿌려줍니다. 상대의 공격을 잘 차단합니다.
나이스 터치. 나이스.
어?
자, 수비 뒷공간.
잘 붙였다.
자, 동료들이 옆에 있습니다.
공간.
네.
때립니다. 막았어요.
오씨, 오,
막았어요.
아,
쟤,
골키퍼.
들어간 줄 알았네.
나또 카리우스인 줄 알았어, 진짜. <laughs> 씨, 어, 깜짝이야.
문전으로. 자, 이러면 계속 위기죠.
바닥에. 위에.
아, 정말 좋은 수비였는데요. 집중력이 대단하네요. 자, 측면 공간 있죠.
지금이야! 지금이야!
파고듭니다. 크로스 갑니다.
지금 아니었어.
와,
바깥으로 길게 뽑아줍니다.
땅으로 주셨네? <laughs> 위로 주는 줄.
아, 나 크로스가 안 좋아요. 하, 크로스 하나도 안 찍었어. 스탯이 45예요.
그건 아쉽다.
네, 지금의 패스 연결되지 않습니다.
어, 나이스 반대.
안 겹치게.
그대로 흘려주는데요.
때립니다. 아, 슈퍼 디펜스.
해결해줘요.
하지만 계속 집중해야죠. 엄청난 세이브입니다.
와, 왜 못 넣었어요?
골키퍼 실점을 막아냅니다.
완벽했는데.
나 크로스 올리려고.
야, 골문 바로 앞에서 때렸는데 끝까지 볼을 보고 있었어요.
<laughs> 자, 핑구님 다시 드릴게요.
멋진 선방입니다.
어,
나한테 왔는데.
그러니까요.
오, 터치.
프레젠테이션, 새해 선물.
어?
인내심을 갖고 만들어갑니다.
<laughs> 나이스.
걸렸다.
까비, 까비.
왜 이리 약하게 나가지?
그 압박 아니에요. 윙 압박 아니에요.
예.
윙 압박 아니고 4411.
자, 패스가 차단됩니다.
아이고, 까비.
아, 수비가 잘 막았어요.
테이크.
공격과 수비가 바뀝니다.
여기 있다.
자, 메들레즈 측면으로 공격합니다. 슛!
어, 나이스 골.
나이스.
골! 또 한 번 득점에 성공하며 오늘 경기 멀티골을 기록합니다.
해요.
추가골을 만들어내면서 점수는 2대0. 자, 메들레즈 공격 전개합니다. 네. 득점 기회입니다. 득점 기회, 완벽한 기회.
자, 뭐 내가 자리 뺏은 것 같긴 한데.
들어갔어요. 격차를 벌립니다. 또 골이에요.
맞아요.
<laughs> 예, 죄송해요.
세 골 차까지 달아납니다.
<laughs> 죄송해요.
자, 경기력에서 차이가
원래 받아줘야 돼요.
예.
느껴지네요.
뒤로 갔어야 되는 건데, 나도 모르게 앞으로 가버렸어.
압도적인 경기력을 선보이면서 전반전에 크게 앞서갑니다.
이 정도면 그냥 대카님을 스트레스 채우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안 뺏겨요.
<laughs>
멋진 태클로 공격을 막아냅니다.
저요? 저 골결 심각해가지고 안 되는데? <laughs>
자, 상대가 다가옵니다.
가운데? 아,
까비.
깔끔하게 공만 걷어냅니다.
어,
아이고야.
아이, 왜 빼세요? <laughs>
골 흐르는 방향에 있으라 해서. <laughs>
지금 비켜줘야지.
인
<laughs>
자, 연결 좋은데요. 정말 깔끔한 태클이네요. 이건 하자가 전혀 없는 수비입니다.
받아주고. 받아주고. 오케이. 오케이.
아, 이 틈을 보네요.
까비.
압박이 강하죠. 골키퍼에게 다시 공을 내줍니다.
하프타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리드는 유지하고 있는데 자, 만족할 만한 내용이었을까요?
어이씨. 잘
네, 공을 잡을 때마다 뭔가 좀 기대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
잘 뺐고.
그만큼 공격적인 전술의 효과를 좀
어?
나이스.
누리고 있는데, 자, 개인 기량도 좋고 공격의 부분 전술까지 지금 준비가 잘 돼 있거든요.
주고 주고. 주고.
거의 완벽에 가까운 45분의 전반입니다.
아,
저건 세 명이서 린치를 걸었는데 저거.
역시 잘 걷어냈습니다.
<laughs>
할만했는데.
네, 좋은 클리어링입니다. 안전하게 플레이하는 게 중요하죠.
생각보다 스트가 빠르네.
아쉬운 플레이입니다.
저 덩치에 생각보다 빨라서 당황했어요.
아, 좋은 패스!
이럴 줄 알았다. <laughs>
어?
나이스 오버랩.
연결됐습니다. 아, 멋진 수비입니다.
알까비.
소유권을 따내면서 위기를 모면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아, 난 딱 공격수 할 거면 세컨 스트라이커가 나한텐 최고일 것 같아요. <laughs> 원톱은 안 돼.
스콜드스가 되어주세요.
누구 스콜스요? 아, 스콜스 축구 도사잖아요.
네. 스콜스가 되어주세요.
<laughs> 축구 도사를 어떻게 따라해요? 볼 끄는 거 알겠습니다. 좀 줄일게요.
이니에스타를 바라지도 않을게요. 스콜스만 되어주세요.
<laughs> 이니에스타는 아니고, 아, 안 되고 스콜스는 도사니까 제가 등선해 보겠습니다.
<laughs>
우와 등선해 보겠습니다.
자, 양 팀이 하프타임에 라커룸에서 어떤 이야기를 나눴을까요? 이제 후반전 킥오프를 알립니다.
지단이 되어달라고 안 할게요. 외질만 되어주세요.
다운 한 단계씩 다운그레이드네요? 한 단계씩 다운그레이드.
연결이 끊기고 말았습니다.
아, 좀 더 정교한 패스가 필요합니다.
어.
집중해야죠.
아, 제대로 찔렀어요.
나이스.
자, 수비가 잘
아이고야,
까비.
막아냈어요.
까비.
상대의 좋은 흐름을 끌어냅니다.
가운데. 안 가도 돼요. 안 가도 돼요.
자, 어느 쪽으로 던져줄까요? 스로인이 선언됩니다. 아, 스로인을 상대 선수에게 던지고 말았어요.
까비. <clears throat> 나이스.
오, 뭐야? 뭐야? 방금 뭐였어? 자석이었는데?
그러니까 뭐,
오, 오늘 태클 하나도 안 되네.
연결됩니다. 바로 앞이에요.
죽는다.
오, 멋진 세이브입니다. 대단합니다. 골키퍼의 엄청난 반사신경, 팀을 위기에서
아, 손에 땀이 나냐 왜? 아씨,
좋은 거예요.
구해냅니다. 아, 그대로 안쪽인데요.
그런 거예요?
주먹으로 공처리. 자, 깃발이
건강하다는 신호인가?
네.
올라가면서 옵사이드가 선언됐습니다.
음.
아, 하필 라인으로
수족냉증은 아니란 거잖아요.
아, 그렇긴 하죠.
위치로 복귀하고 있을 때 패스를 받았어요.
제가 냉증은 없습니다.
좋겠다.
조금 더 집중을 해야죠.
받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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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주고.
수비 뒷공간 로빙 패스 허를 찌릅니다. 자, 길목을 잘 봤죠? 아, 아쉽네요, 아쉽네요.
까비.
이 선수 해트트릭을 완성할 기회를 눈앞에서 떠나보냅니다.
오늘도 물통 챌린지.
<laughs> 성공했어요.
네, 한 경기에서 3골 넣는 게 역시 흔한 일은 아닌데,
성공했습니다.
물총이 맛있긴 해.
아, 그래도 지금 기회가 계속 오고는
상대 물 못 먹게 해야지.
<laughs>
있습니다.
그래야 힘들지.
아우.
오, 나이스.
집중이 필요해요.
아니, 나 몸싸움 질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인포서를 끼면 몸싸움 좀 이기나요?
이 몸싸움을 이긴다는 게 아니라 등지기 했을 때 이긴다는 거예요.
아, 이게 달려나가는 상황에서는 bruiser를 껴야 되나?
네.
아유, 근데 내가 bruiser를 끼기엔 좀
인포서? 나 인포서 잘 모르겠어.
가로챘어요.
압박감 중에 훨씬 나을지도.
달려나가면서 그치 맞는 거야? 아이고, 아까비.
자, 정규 시간 30분 남았습니다.
리턴인가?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게 안 뺏겨 왜?
밀었는데 안 밀렸나? 이거.
깊숙하게 올렸습니다. 자, 볼을 완전히 못 걷어냈습니다. 어우, 멋지게 끊어냅니다. 공격수의 움직임을 정확히 읽었죠.
나 건들지 마!
자, 높이 찔렀습니다. 위험 지역에서 멋지게 끌어냅니다.
아이고, 아까비.
어.
네, 상대의 움직임을 보고 차단했죠.
사이드 둘이구나.
좋습니다.
어. 뒤로 갔다가.
이거 어거지로 들어갔다.
아주 좋은 기회.
<laughs> 이건 좀 내가 운 좋았다.
막아냅니다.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볼을 끝까지 보고 막아냈습니다.
에헤이.
반칙입니다.
오!
휘슬 울립니다. 자, 지금 슬라이딩 태클이
아파요.
<clears throat> 제가 혼내줄게요.
위험했는데요.
몇 번이에요, 쟤?
아파요. 때려요.
세컨 받을 준비.
좀 센가? 아, 좀 세네.
네, 먼 거리에서
<laughs> 졸라 세게 나가네.
입니다.
네, 거리가 있다 보니까 슈팅에 힘이 너무 들어갔거든요. 아, 조금 더 차분하게 경기에 좀 임해줘야 됩니다.
김치찌개였어요. 완전. 된장찌개가 돼야 됩니다.
길목을 보고 있었습니다.
구수하지 못했다. 매콤했다.
아이고, 아까비.
네, 나이스 다리요.
어이, 어이.
배가 고파서 그래요.
아, 에너지 부족. 오케이.
상대 허를 찌릅니다. 존찬!
나이스, 샌백.
코너아웃입니다. 골라인을 그대로 넘어갔습니다.
어우, 손끈이 너무 좋아요.
네, 코너킥을 내줬지만 일단 급한 위기는 잘 막았습니다.
아, 좋은 수비인데요. 메들레즈, 자, 측면이에요.
안녕하세요. 나이스.
자, 수비가 소유권을 따냈습니다.
아우, 나이스 시도, 나이스 시도. 받을 수 있어요? 안 되네.
자리를 못 잡네.
패스 연결 좋습니다.
되도 안 되는 드리블을. 나이스 반대.
경기가 15분 남았습니다. 선수들 집중해야 되는 시간대인데요.
왜일까요?
오우, 오우.
자, 빈틈을 파고드는 패스입니다.
그걸 왜 줘요? 그걸 왜 주냐고!
공격의 맥이 끊기는군요.
내가 때려드린 거야?
자, 공간을 봤어요.
까비.
자, 이 위치에서 스로인.
꿈이야.
아, 수비가 상대 공격을 잘 읽었네요.
나 분명 슈피 눌렸거든요?
소유권을 따냅니다.
아, 수비가 한 발 앞섰죠?
나 억울해요.
결정적인 수비입니다.
바로 칩니다.
어우, 까비.
만들어야죠.
이게? 아니고.
아유, 까비, 까비.
아, 잘 만든 골입니다. 자, 점수차를 극복하기 위해선 계속 볼을 집어넣어야 하거든요. 기적을 위해서 재빨리 복귀해야죠. 올라갑니다. 크로스.
어?
뭐야, 링크 뺏어갔어. 나의 랭크가 뺏겼어요.
자, 좋은 공격 기회였습니다만 지금은 수비 전술이 아주 좋았죠.
내 링크가 뺏긴 탓일까?
가로채기 성공합니다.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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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그 유행 지났나, 이거?
저 뭐예요?
잘 들어갔습니다.
내 허리가 멈추지 않는 탓일까?
태클로 걷어냅니다.
너무 옛날 거 아니야?
그래, 유행 지났나? 그래서 유행을 못 따라가서. 되나? 안 되네, 까비. 아, 이마 뭐해!
막혀버리네요.
저 그런 게 왜 유행인지도 모르겠어요.
저도예요.
예, 의미 없는 밈들이 너무 많아요.
연결됐습니다.
요새 그냥 내 빼고 보는 게 유행인 것 같아요.
여기서 슛!
그러니까 애들이 정신을 못 차리고.
막았어요. 키퍼의 판타스틱한 선방입니다. 볼의 방향을 정확히 읽었습니다. 대단합니다.
<laughs> 나도 요즘 애들인데?
자, 볼이
그
뭐야?
밖으로 나갔죠.
저거 17일 날 가는 콘서트 노래하시는 분 가사가
골킥이 선언됩니다.
네.
일단은 학폭의 절반은 SNS라 했어요.
음, 까비.
위기죠? 위기죠? 직접 슛!
그거 맞긴 하죠, 맞아요.
안정적인 세이브죠.
요즘 SNS가 너무 발달했어.
골키퍼 좋습니다. 코너킥 니어 포스트일까요? Far post일까요? 세트피스를 준비합니다.
안쪽으로 때리겠지? 얘를 움직여주면 다시 안쪽으로 움직이겠지.
박스 한가운데
너무 셌다?
경기 이대로 마무리됩니다. 자, 홈팀의